전 유진, 한일 Top Ten 프로그램에서 학생복을 입고 귀여운 매력 발산, 여왕 자리를 향한 치열한 도전으로 강렬한 인상 남겨. 2025년 1월 31일 방송된 한일 Top Ten 프로그램에서 전 유진은 또 한 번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 고등학교 시절의 마지막 교복을 입고 무대에 서며 팬들에게 전유진만의 특별한 매력을 발산했다. 교복을 입은 모습에서 오는 풋풋함과 동시에 그동안의 성숙함을 동시에 담아낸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순간이 되었다. 전 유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만의 독특한 감정선과 음악적 진화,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립했다. 전 유진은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인지도를 쌓아가며 매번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공연 그 이상이었다. 전 유진의 무대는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고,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은 기대감을 품고 그녀의 다음 순간을 기다렸다. 그런 가운데 이번 한일 Top Ten에서 교복을 입고 무대에 오른 그녀는 그동안 팬들이 봐왔던 성숙한 모습과는 다른 풋풋하고 신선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을 사로잡았다. 교복을 입고 무대에 오른 전유진의 모습은 단순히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녀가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감정의 깊이를 전하는 특별한 순간이 되었다. 교복을 입은 모습에서 그동안의 성장과 변화가 그대로 드러났고 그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그녀의 교복 무대에서 고등학생 시절의 마지막 무대이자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을 느낄 수 있었다. 이번 무대에서 전 유진이 부른 곡은 바로 묻어버린 아픔이었다. 원곡자인 김정환이 만든 이 곡은 그리움과 슬픔이 담겨있는 아름다운 곡으로 그동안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사랑받아왔다. 하지만 전 유진이 부른 이 곡은 그 어떤 해석보다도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불러일으켰다는 평가를 받았다. 교복을 입고 등장한 전 유진은 성숙함과 풋풋함을 동시에 담아내며 묻어버린 아픔을 부를 때 그 감정선이 무대에서 폭발적으로 드러났다. 그녀가 부른 이 곡은 단순히 원곡의 리메이크가 아닌 전유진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수성을 담아낸 작품으로 새롭게 태어났다. 전 유진의 목소리는 이제 단순히 어린 소녀의 울림을 넘어서 성숙하고 깊어진 감정의 복을 담고 있다. 그녀는 그동안 무대 위에서 많은 경험을 쌓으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음악적으로 한층 성장하고 변화했다. 이번 무대에서 교복을 입고 등장한 전 유진은 그 모습에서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성숙한 감성과 깊이를 동시에 느끼게 했다.
팬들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감정의 진폭에 몰입하며 전 유진의 감동적인 노래를 통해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다시금 느꼈다. 특히 후렴구에서 전 유진이 뽑아낸 청량감 넘치는 고음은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며 그 감동은 팬들만이 아니라 모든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노래가 전달하는 감정을 고스란히 전해준다. 팬들은 전 유진의 노래를 들을 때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까지 함께 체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전 유진은 교복을 입고 등장한 이번 무대에서도 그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무대 위에서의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성장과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낸 특별한 순간이었다. 팬들은 전 유진이 교복을 입고 무대에 오른 이 순간을 특별하게 여겼고 그 순간이 전 유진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또한 전 유진은 그동안 보여준 성숙한 이미지와 함께 이번 무대에서 풋풋한 매력을 더하며 그 두 가지를 완벽하게 결합하여 새로운 차원의 무대를 만들어냈다. 전 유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하나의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더 이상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 깊이 있고 감동적인 음악을 선사하는 예술적 공간으로 변화했다. 팬들은 전 유진의 무대에서 그동안 느껴왔던 감동을 새롭게 경험하며 그녀의 음악적 진화를 확신했다. 그동안 전 유진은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들며 자신의 색깔을 만들어갔다. 그녀는 그 모든 변화 속에서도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 한일 Top Ten 무대에서 전 유진은 교복을 입고 그동안 쌓아온 감정과 경험을 담아내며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무대는 그동안의 음악적 진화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와 감동까지 담겨 있었다. 팬들은 이제 전 유진의 음악과 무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무대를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다. 전 유진의 이번 무대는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미디어에서도 전 유진의 무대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방송 관계자들은 전 유진이 묻어버린 아픔을 부른 방식에 대해 극찬하며 그녀의 목소리가 단순히 곡을 따라 부르는 수준을 넘어 그 곡의 감정을 완전히 재창조했다는 점을 강조했다. 또한 전 유진의 감정 표현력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으며 그녀가 무대 위에서 눈빛과 표정 하나로도 강력한 감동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주목받았다. 팬들은 전 유진이 부른 묻어버린 아픔을 들으면서 그 감정이 그대로 전해졌다고 말했다. 이 무대는 전 유진의 팬들에게 그녀가 얼마나 음악적으로 성장했는지를 다시 한번 확신시켜 주었다.
이번 무대에서 교복을 입고 등장한 전 유진은 트로트 여왕 자리로 가는 치열한 도전을 이어갔다. 많은 팬들은 이미 그녀가 트로트의 여왕 자리에 올랐다고 평가하며 이번 무대가 그녀의 여왕 자리 도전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전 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감정과 경험을 무대 위에서 풀어내며 그 깊이를 팬들에게 전달했다. 교복을 입고 무대에 서면서도 그녀는 여전히 풋풋한 매력을 잃지 않았고 그 안에서 그녀만의 특별한 감동을 창조했다. 전 유진의 이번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미디어와 방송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들은 전 유진이 교복을 입고 무대에 서면서 그동안의 성숙함과 여전히 간직한 순수함이 동시에 느껴졌다고 말했다. 또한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과 감동이 담겨 있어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도 그날의 감정을 기억할 수 있다고 전했다. 전 유진의 이번 무대는 그동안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방송을 통해 전 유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 매력을 선보였으며 트로트 여왕 자리를 향한 도전은 이제 시작되었다. 그녀는 팬들의 기대를 넘어서기 위해 더욱 열정적으로 준비했을 것이다. 교복을 입고 등장한 그녀는 그동안 쌓아온 감정과 경험을 담아낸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전 유진의 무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앞으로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다. 전 유진의 이번 한일 Top Ten 무대는 그 어떤 무대보다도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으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교복을 입고 무대에 선 그녀는 그 자체로 특별했으며 이번 무대는 전 유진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팬들은 이제 전 유진의 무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깊은 감동을 받으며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고 입을 모았다.